오늘 내가 봤을 때 D3를 목표로 잡아야 됩니다. 아, 근데 이거 여러분들 한 판 이기면 몇 점 줘? MMR이 그냥 개박살 난 것 같은데? 진짜로? 아니 4연승 했는데 52점이라고? <laughs> 근데 진짜 딱 현지인 전적이다. 에메랄드 1 다이아 4. <laughs> 근데 이게 여러분들 MMR이 왜 낮은지 알아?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거기 티어 실력이 아니란 소리죠. 점수가. 그러니까 이게 껍데기만 지금 다이아 4인 거지 사실은 이제 에메랄드 1이다. 라이엇이 판단하기에는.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라이엇한테 증명하는 거지. 나 다이아 맞다. 승률로 보여주는 거죠. 아니면 그냥 강등 당하거나.
저 진짜 교전형 정글러, 진짜 표식형 정글러 있잖아요.
그거 할 수 있는데. 예?
진짜 LCK에서도 다들 탱챔 선호할 때 그냥 자기 혼자 꿋꿋하게 딜챔하면서 진짜 캐리하는, 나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.
걸을 수 있나요 그 길?
네, 아 저 진짜 힘들겠죠.
아니.
어렵겠죠.
그쵸.
근데 결국 멸망전을 생각하면 이 탱챔을 하면 안 돼.
형의 리신에서 또 안 느껴지는 게 뭔지 알아요?
또 뭐요?
딱 월식이나 가라 타이밍 때 무조건 안 질 것 같다라는 그 약간 자신감. 그때는 그냥 미친놈 돼야 돼. 야, 너 나랑 싸울래? 아니면 내놔. 약간 강도 느낌으로. 그러니까 월식 가라 뜨면 진짜 그래야 돼. 뭐 1K 14 데스. 아니 뭐 과정을 못 담는다고?
코쿤 라이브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뭐 숫자의 과정을 못 담아?
다시 한번 더 오너 캐니언 동선 2 하면 입 꼬매러 간다 뚱땡이려나.
저 이런 거에 한번 무너졌다고 저 이렇게 해서 물러서는 그런 정글 안 될 겁니다.
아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좀 더 정교하게 하라고.
네,
정교하게.
정교하게 하겠습니다.
그냥 일단 무지성으로. 이거 형이 약간. 그리고 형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 뭔지 알아요?
뭐죠?
지금 제가 세 판 해봤는데 세 판 다 똑같아요. 교전 좀 망치고 일단 캠프 돌리기. 그 루트예요 형. 그러니까 교전을 망치고 아 나 이거 일단 캠프 돌려야 돼. 계속 반복이야. 그러니까 이번에는 교전에서 한번 이득을 봐보죠.
그럼 교전에서 이득 볼 수밖에 없는 챔피언 가도 될까요?
뭔데요? 그레이브즈요? 와.
저를 마스터로 보냈던 바로 그 챔피언.
그쵸.
전 진짜 그분은 저는 멸망전에서 1pick으로도 나갈 수 있다고 자부하는 챔피언이 이겁니다. 저 진짜 교전 제대로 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. 저 틀에 박힌 그런 jungling, 틀에 박힌 정글 되지 않을 겁니다. 나만의 개척한 길을 걸을 거예요 저는.
남들과 다르다.
네.
상호이 확실히 특별하긴 해.
아니 어디가 얘들아. 아니 뭐 어디 들어가는 거야?
어어? 어짜고 노플이 너무 먹었다. 와! 잠시만.
이러고 Q 찍고 선칼부.
흠.
앨리스 혼자 돈다. W다. 자, 어떻게 할 거죠? 얼추 견적은 나온 것 같네요.
저 견적 나왔어요. 저 말씀드렸죠. 저 미움받을 용기로 어차피 잘해질 거라고.
설마, 어?
맞아요. 스승님 생각하는 그 동선.
레드 칼날 두꺼비 한다라는 소리죠. 바로 오거나. Q 한번 크다. 버드벌을 하네. 자, 설마 스마 안 쓰고 블루 딱 스마 뺏으면서 3렙?
네, 3레벨 찍고 할 거예요.
오, 렌즈 켰다 앨리스.
뭐야? 근데 이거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예, 다 잡아. 다 잡았어, 이러면. 저 말씀드렸잖아요. 교전형이라고. 얘 노플. 노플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!
와,
이러면 이득이지.
방금은 진짜 괜찮았다.
얘 지금 이거 먹었다. 난 레드, 넌 블루.
와,
더가. 자크 오니까 여기까지. 이거 좀 가져. 거의 먹어야 돼.
이 판 좀 되는데?
저 그대로 올릴 거예요. 윗바위게 봐줘. 아니 이거 좀 쫄지 말고 앞으로 와줬으면 안 되나? 아니 저 별로, 아니 방금 아니 쫄 이유가 없는데 노플에다가 그냥 특배 앞으로 탁.
죽었는데? 와!
야, 오케이.
넥스트!
이거 먹고 집 찍었다가 아래 가서 이 찐득이 주고 용쪽하면서 bottom 압박 들어갑니다.
유충을 줘야 되는 이유가 뭐죠? 3대3 지나요 혹시?
아니요, 생각 잘못한 것 같아요. 집을 찍는 게 제일 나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지면 곤란한데.
아이고 큰일 났다.
아하.
앨리스가 2kill, 사일 2kill 먹어버렸네. 큰일 났다 진짜로. 오, 다행이다.
이게 교전형 정글. 솔직히 어때요 지금?
지금까지는 좋아요.
네.
형이 딱 하는 거 쭉쭉 다 이득 보면서 잘하는 중. 아! 풀 써야 돼! 와, 다행이다.
아, 저 딱 알고 있었어요. 스킬이 어제 빠졌어갖고.
저 알고 있었어. 좋은데? 이게 형의 고점인가요?
네, 아니요, 아직 부족해요. 더 잘할 수 있어.
이것보다 더?
좋다. 하면서 낚시해보자. 잘 찍어봐. 오케이.
풀피 다이브. 와, 이거 크다. 진짜 크랙이다. 들어온 김에 핑크 바뀌었지, 상호 형은. 잘하는데. 아, 죽으면 최악이다!
알죠? 아씨. 제압 털기라는 말 아시나요 혹시?
알죠.
크랙. 오케이. 제가 전판 사람들 수많은 물매를 맞으면서 내가 쫄았으면 이런 플레이 못했을 거예요. 안 들어갔을 거야. 안정적으로 욕 안 먹어야지 하면서. 하지만 저 증명하고 있습니다. 저 천재예요. 욕 먹자. 잠깐만, 와도 누구니? 자, 좋아.
와,
들어가야 돼.
이건 진짜 좋았는데?
사람들은 아마 저 채팅 안 봤는데 방관형 정글러 키키 라고 올라왔을 거예요. 여기 위에서 있을 때. 근데 아무도 몰랐을걸요. 제가 이 각을 봤으리라고는.
<laughs> 맞아요.
맞죠? 정확합니다.
딱 방관 도배되다가 바뀌었습니다. 어? 이 판은
아, 안 터지나? 아, 안 터져?
거리 조절하는 게 진짜 느낌 있는데 이 판은? 딱 마스터 포스 나는데요? 13레벨입니다. 맞아요?
아, 너무 나댔나? 너무 나댔나? 아, 솔직히 마스터 포스 난다고 하니까 좀 더하고, 그러니까 칭찬받아서 좀 나댔어요, 솔직히. 아, 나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 근데 이젠 냉정해질 거예요. 오히려 그런 칭찬에도 더 막 오버하는 플레이 안 하려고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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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에 와드가 없단 얘기야. 와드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들어왔겠지. 더 세게, 더 세게! 더 세게!
난 안 죽어.
와!
후.
가인 딱 가고 쿨 끝나면 피바로 교체. 와!
와, 나 잠깐만 복수해야겠다 이 새끼.
와, 세긴 하다, 사일.
사이라, 너 나한테 안 돼. 이거 자크 점프만 조심하면 돼.
된 거 같은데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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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끝났어. 아, 스승님 이런 저 고점 있는 정글러예요 진짜로.
이거지.
이거는 솔직히 저도 오늘 했던 판 중에 제일 만족하는 편입니다.
그분은 확실히 완성돼 있습니다. 아니, 그분은 내가 보증한다 했잖아.
저 근데 이건 진짜로 제가 억까 거르고 난 내가 시청자였으면 난 솔직히 이 딱 그분 보고 이 느낌 난다. 어 뭐야? 어 이 절하된 냄새잖아.
<laughs>
아니 이거 아니 왜요?
예?
아 교수님 절하된 냄새 났잖아요 솔직히. 향수 났잖아요 솔직히. 이거 좀 들어가는 거 초반에 아 냄새 좀 은은한 게 안 났어요?
은은하게 살짝 펴졌다.
은은하게. 예. 네. 아니 뭐 짙게 나는 건 아닌데.
그쵸. 직계는 아닌데 약간 저
네. 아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 조금 났잖아요 조금.
비에고.
예. 선생님 이번에 진짜 냉정하게 봐주세요. 냉정하게.
예.
제가 비에고 jungling도 꽤 많이 좋아졌거든요.
오, 니달랑 마주친다.
아, 이러면 윗바위게 못 가는데? 아, 이래서 주도권이, 아니 난, 아,
<laughs> 에이, 칼날은 안 되지.
이거 칼날 살짝 눈치 보면서 먹으라고 하고. 어때요? 존나 긴장감 넘치죠?
정보를 수집하고 정보를 활용해야 되는데 그 과정을 생각하고 약간 기분파예요. 아까도 그냥 바에게 홧김에 간 거잖아, 솔직히. 그러니까 형이 지금 전술이 없어요. 그러니까 계속 그걸 생각해야 돼. 이것도 왜 가는데? 그냥 트름하자. 아니 형 방금 왜 간 거예요?
치킨 콜라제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도일아 그만해라. 그 눈깔 오네 한 번 더 뭐라 하면 정치보복 들어간다.
이러면 저 통제하겠습니다. 자, 니달리님 지금부터 레드 통제해드릴게요. 레드 쪽 나오시면 저한테 다 먹히신다고 보시면 돼요.
와우.
오너가 아는 형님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.
뭐죠?
정글은 협곡의 심판이다. 내가 심판이야. 내가 곧 법이야. 자, 집중하자.
긴 캐년 초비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교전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면 무조건 박았다. 고로 너는 교전을 못한다. 이응 키읔.
높.
미쓰리 6년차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도일아 억바오 해주지 말고 그냥 비우보짓 하면 욕하고 뭐라고 좀 해줘라.
와.
이상한 짓 하지 마라고 땅오리 플레이 보면 화난다.
내가 이걸 못해?
자, 일단 형은 1,500원.
치킨 콜라 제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이 새끼 블루 먹는 거 잘못된 거 알지만 버프에 눈깔이 돌아서 핑계대는 거 존나 웃기네.
와, 이게 개념인가?
핑크북부짱 물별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라칸 어시에 떴는데도 여기 있는데요.
와,
다 잡는 건데! 아. Nice!
나이스!
Crack! Nice! 나쁘지 않죠, 비에고.
예, 진짜 나쁘지 않은데?
좀 늘었잖아요, 진짜. 아, 교전형 진짜 저 돼요.
이 방향성이 제일 맞긴 해.
교전 지향적인 거야?
아니, 썩는 거 반반.
반반 섞는 스타일은 누구 있어요? 프로게이머로 치면 카나비?
Yes! 정글의 완전체.
뭐야, 나 카나비 스타일이었어?
카나비스. 자신감 있게. 그렇지. 말파 막아줘. 자신감 있게.
라면 좋아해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얘 빨리 죽였으면 다 잡는 건데.
상호야, 도일이 저렇게 칭찬하는 거 보면 배고픈가 보다.
아우, 진짜 개 아깝네.
밥 시켜주자.
이거 좀 아깝다. 트라인 좋았다.
핑크북부짱 물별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아깝습니다. 너무 아깝습니다, 이거. 이렇게 솔랭에서 사소한 칭찬들? 사소한 사람들의 억바? 이런 것보다 맨날 이렇게 핍박 당하다가 멸망전에서 내가 캐리했을 때 채팅 딱 열었을 때 그 해설자들이 이상호! 이게 정글러로 포변한 이유인가요? 이거 이상호 맞나요? 그거 뭐 김동준 형님이 딱 얘기하시고 딱 제가 노래 딱 틀면서 채팅창 딱 녹였을 때 갑자기 그 사람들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너 누구야?
그쵸. 네. 도파민 미쳤다.
이상호 생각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나 그거 하나 보고 있습니다, 진짜로. 나 그거 보고 있습니다.
도일이 이제 상호 부심 포기하고 맞춰주는 거냐?
근데 그게 이루어지려면 제가 봤을 때 일단 올해는 좀 빡셀 수도 있어.
도일님, No, 2024년.
2025년. 2024년?
예.
용이나 쳐가라고 비응실려나.
아, 용용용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저 우리 멸망전 팀 벌써 짜진 거 하나 있어요. 사상상교.
라면 좋아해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회식 먹으면서 다 한다던데요?
아프리카 역대 3하마 김봉준,
아니, 형 혼자 짠 거 아니에요?
예?
다
김민교, 이상호 승.
아니에요.
동의했어요?
이상호가 도전력.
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수피 서포터로 전향시켜서 배그할라 그러지.
반스반스반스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근데 뭔가 그 팀은 웃기지도 못하고 안쓰러울 것 같아.
엘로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타요형 롤도 안해서 top도 매판 터지고 정글도 하마인데 뭔 타상상이야, 정신 차려.
후.
미단 시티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이분 이제 그릇 안 깨나요?
자.
와.
자, 이런 느낌이랄까요?
는 키보드 소리 ASMR급인데 잘 크면 존나 다닥거리고 키보드로 감정 표현하는 새끼 첨 본다.
이걸 싸운다고?
야, 예, 내가 질 것 같아.
어떻게 이겨?
이상호 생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구마유시님은 왜 못 이겨요 이걸? 멋지던데 상호 광클은 왜 이렇게 천박해 보이냐?
무조건 이긴다 마인드?
네.
와. <laughs> 네.
카이사가 있잖아요. 카이사가. 스승님은 저에 대한 기준치가 왜 이렇게 높아요?
네?
예? 이 정도로 잘하면 좀 칭찬도 해주고, 형 존나 잘했다. 형 이거 진짜 포텐 나오겠는데? 포텐 터지겠는데? 이런 말 왜 안 해줘요?
때가 되면 해줍니다. 저희 갈 길이 멀어요, 상호씨. 때가 되면 해드립니다. 가식적인 그런 칭찬 받을래요? 아니면 가슴에서 단전에서 우러러 나온 칭찬 받을래요?
스승님,
예?
저 그런 칭찬들 말고요.
네.
저 스승님의 진짜 실력 한번 보고 싶습니다. 나 높은 큐 한번 보고 한번 빡 깨닫고 싶어요.
신누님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저 Q 별로 안 높아요.
마스터 찍어놓고 이걸로 칭찬받으면 딱 니 다따기인 거임.
아니요, 스승님. 착석하세요. 냉정하게 보겠습니다.
아, 마우스패드가 별론데.
상호 제자도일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이러신다. 저번에 여기서 게임 많이 하는.
마스터 보내놨더니
그래서 가져왔습니다.
뭘요?
가사에서 애매 갈까 말까 하는데 좋은
마우스패드. 마우스패드요.
아, 마패를 가져오셨어요?
말 나오겠냐.
예?